네, 안녕하세요. 2024학년도 동대부여고 2학년 1학기 기말고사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선 시험이 두 과목이죠. 문학 파트부터 살펴볼 건데요. 작년 대비 문학 작품 수가 줄었습니다. 범위가 원래 작년에는 한 17, 18 작품이었다면 이번에는 한 11개 정도로 해서 좀 마무리되는 범위가 좀 좁아졌다는 게 굉장히 큰 특징이고요. 대신 외부 지문의 비율이 더 늘었습니다. 안 그래도 외부 지문이 한 30%가 출제되어서 어려웠었는데 이제는 거의 뭐 작품이 원래 시험 범위 작품, 외부 지문 작품이 거의 5대5, 오히려 외부 지문은 조금 더 많은 것 같은 그 정도로 범위가 늘었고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범위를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외부 지문 때문에 너무너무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첫 번째 한번 자세히 특징을 살펴보실 건데요. 네, 산문 문학, 운문 문학의 난도차가 좀 큽니다. 이거는 항상 강조했던 건데 동대 같은 경우는 시를 어렵게 내요. 대신 반면에 소설은 좀 쉽게 냅니다. 소설은 정말 나올 것, 서술상 특징, 인물의 정서, 상황 요 정도만 내기 때문에 좀 소설은 기본적인 거를 탄탄하게 암기하는 위주, 시는 좀 더 깊이 여러 작품이랑 엮어서 생각하는 공부에 조금 밸런스를 좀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계속 계속 이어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네, 서술형이 좀 쉽게 나옵니다. 그래서 객관식에 너무 시간을 쏟다가 이제 쉬운 서술형을 놓쳐서 막 굉장히 아깝게 점수를 놓치는 학생들이 있는데 처음에 서술형에 오히려 좀 집중해서 문제를 풀고 객관식으로 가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네, 고전은 암기한 대로 정말 고전시가에 있는 단어들 암기한 대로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성실성을 보여주는 문제였어요. 얼만큼 성실한가에 따라 점수가 좀 비례해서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네, 계속 말씀드렸죠. 외부 지문 관건. 소설도 외부 지문으로 소설을 내고 일부를 내고 현대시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는 정말 외부 지문을 모의고사 공부하듯이 계속 계속 새로운 곳을 연습을 하셔야 내신에서도 고득점을 맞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언매를 좀 보시겠는데요. 언어와 매체, 중간고사가 엄청 쉬웠죠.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기말고사 때 언매도 좀 중간고사랑 비슷하지 않을까 했었는데 굉장히 어렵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중간고사 대비 난이도 대폭 상승, 진짜 어려웠고요. 애초에 범위 자체가 형태소, 단어 막 이런 부분이었는데 범위는 그렇게 넓진 않았거든요, 사실. 근데 굉장히 깊게 냈어요. 평소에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던 사례들, 예시들, 조금 되게 생소한 예시들을 가져와서 아이들이 자신이 배운 개념을 적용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을 것이다. 네, 보시면요. 왜 어려웠냐? 일단 첫 번째, 중하에서 하 정도의 난도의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 최소 중 아니면 상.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렸겠죠. 두 번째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거랑 비슷한데요. 보통 수업에서 말씀해 주신 거, 프린트에 나오는 거, 교과서에 나오는 거, 이 세 가지가 중점이 돼서 시험 예시로 나오는데 아예 다른 곳에서 예시를 가져와서 문제를 내신 것 같습니다. 물론 그래도 조금 언어적 감이 있는 학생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맞았는데 이제 너무 교과서 그 위주의 틀에만 갇혀있던 학생들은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세 번째, 모든 범위에서 골고루 출제되었다. 네, 단어의 의미, 범위가 보통 이렇게 쭉 있을 때 형태소부터 단어까지 조금 덜 중요한 것, 중요한 것 요렇게 있는데 정말 동일하게 균등하게 문제를 한 문제씩 다 출제하셨어요. 그래서 한 부분이라도 조금 소홀하게 공부를 했다면 네, 점수를 좀 깎이셨을 겁니다. 이거랑 연결되죠. 1번의 상황 때문에 당연히 시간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사실 다 푸는 것 자체가 굉장히 벅찰 정도로 언어와 매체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2학기 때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냐. 첫 번째, 언매 기본은 방학에 끝내자. 이번에 공부해보셔서 알 거예요. 문학이랑 언매 두 가지 공부하는데 시간이 너무너무 오래 걸립니다. 언매는 미리 공부할 수 있잖아요. 문학은 범위를 모르기 때문에 할 수 없지만 언매는 문장, 중세 미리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앞부분에서 방학에서 좀 끝내놓자. 이게 첫 번째 전략이고, 만약에 방학에 못 끝냈다면 뭐 개학하고 1, 2주 안에라도 문장 표현과 중세국어를 한번 좀 훑어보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어려운 현대시, 생소한 현대시를 공부해서 이제 외부 지문을 대비하셔야겠고요. 고전수필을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해요. 그래서 고전수필 같은 것들은 평소에 익히지 않거든요. 아이들이 현대시랑 고전시 뭐 요 정도는 많이 공부해도 고전수필이 나왔을 때 굉장히 당황을 하는데 2학기 범위에는 고전수필이 포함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좀 미리 접해 놓으면 2학기 때 문학 공부하는데 좀 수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시험 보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열심히 공부하셔서 2학기 때는 보다 나은 성적을 갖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